갈릴레오 갈릴레이는 말했다. 자연의 거대한 책은 수학적 기호들로 쓰여졌다. 마틴 가드너는 말했다. 수학은 실재할 뿐만 아니라 유일한 현실이다. 그럼 우리는?
손으로 체험하는 수학. 즐겁고 재미있는 수학. 생활 속 가장 가까이에서 수학을 만날 수 있는 곳. 아이부터 에이아이까지 수학과 친구가 되는 대전 수학문화관이 있습니다. 탐구, 체험, 현장 중심 수학 교육의 거점이 될 체험 전시관이 대전에 문을 열었습니다. 대전 수학문화관은 탐구 중심의 운영을 통해 창의 융합적인 인재를 육성하며 체험 중심의 수학 대중화를 통한 수학 교육의 플랫폼을 만들고 현장 중심의 교사 지원을 통해 전문성을 신장한다는 목표 아래 설립됐습니다. 중부권 최대의 상설 수학 체험 전시관이 문을 열기까지 이천십구 년 사월 설립을 위한 기본 계획 및 구상을 발표하고 전문가와 시민 등으로부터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는 공청회를 시작으로 지역의 특성을 살린 수학문화관 건립을 위한 다양한 회의를 통해 수학 대중화에 기여하는 대전 수학문화관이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놀이와 체험으로 수학이 재미있어지는 대전 수학문화관. 대전 수학문화관은 총 네 개의 전시체험실과 강의실, 연구행정실 등의 교육연구시설, 마루쉼터, 수학카페 등의 편의시설을 갖추고 모두가 즐기는 수학 만들기에 앞장섭니다. 체험 전시실이 자리한 일 층엔 융합, 탐구, 미래, 놀이 총 네 개의 체험관이 있는데요. 일 관 융합관은 대전 시티투어 보드게임, 수학 실로폰 등 수학과 문화인류학적 융합 지식을 전달할 수 있는 십칠 종의 체험이 기다립니다. 이 관 탐구관. 이곳에서는 수적 감각을 익힐 수 있는 분수게임과 확률 실험기 등 교과 체험 위주의 콘텐츠들로 수학의 기본 원리를 탐구할 수 있는 십칠 종의 체험이 기다리고요. 삼 관 미래관은 이미지너리, 에이아이 이미지, 소리인식 등 십일 종의 체험을 통해 디지털로 만나보는 수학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 관 놀이관, 그래프 미끄럼틀, 입체 비누막 놀이, 모두의 스포츠 등 팔 종의 다양한 체험을 즐기며 놀이와 함께하는 수학 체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일 층엔 수학 카페와 마루쉼터가 있어 체험 중간중간 휴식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면 체험 수업, 수학 클리닉, 연수 등을 진행할 수 있도록 특화된 강의실과 별길 마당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백이십 석 규모의 문화홀에서는 수학 문화 아카데미 강연 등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행복한 학교에서 미래 인재로 자랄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하는 대전교육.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상설 수학 체험 공간인 대전 수학문화관에서 다시 한번 미래 역량을 키워갑니다.